어떤 성도가 건강한 성도일까요? 문제를 직시하고 내 문제를 누구보다도 잘 알며 고통을 알고 슬픔을 알고 바로 볼 줄 알고 귀가 열리고 이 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성도는 그 누구보다 내 문제를 너무 잘 알고 내 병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문제가 고침받고 해결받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거는 뭐예요? 여러분들은 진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정확히 알, 알고 정확히 보고 정확히 직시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을 떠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들어오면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이 문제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전에는 아예 몰랐던 것들이 알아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내가 보여지는 거예요. 어? 어? 어둠은요, 내가 어둠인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둠은 언제 내가 어둠인 걸 알아요? 빛이 들어오면 내가 어둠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우리도 똑같아요. 사람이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만나지 않는 이상 내가 행복한 건지 내가 불행한 건지 잘 몰라요. 하나님 안에 들어오면 문제 해결? 문제 해결될 것 같아요? 문제 해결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문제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삶에 막 문제가 막 드러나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걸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 왜? 하나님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드러내시기 때문에. 어? 다윗의 시편을 보세요. 칠십 퍼센트가 다 슬픔에 잠긴 시예요. 응? 기쁘고 즐거울 때 쓴 시는 시편에서 상대적으로 매우 작습니다. 어? 하나님 안에 들어오면 도리어 모든 것을 더 깊고 더 풍성히 누리게 됩니다. 감정도 감격도 고통도 슬픔도 행복도 아주 아주 넘치는 거예요. 웃음도 많아지고 눈물도 많아지고 그냥 살아있는 희노애락의 결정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그게 하나님 안에서 인간이 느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거. 우울증 걸린 사람도 보세요. 무기력하잖아요. 무기력해요. 눈물도 쉽게 안 나. 감정은 메말라가지고. 우리가 영적인 문둥병에 걸려있으면 마땅히 누릴 감정도 메말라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이건 교회 안에서 성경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복음적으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지금 수많은 교회, 많은 성도들이 어, 이 침체에 빠져 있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을 보니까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그 이 말씀의 본문 이야기하는 바는 뭘까요? 응? 울어야 되는데 울지 못하는 세대, 웃어야 되는데 웃지 못하는 세대, 춤을 춰야 되는데 춤을 추지 못하는 세대.